안녕하십니까, 제이리스 박상우 팀장입니다. 저번 벤츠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아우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제가 이제 시승으로 리뷰를 해볼 모델은 아우디의 A4 사십오 TFSI 콰트로 프리미엄이라는 차량이고요. 어, 차량가는 약 육천이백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고 현재는 이십일 년식으로 판매 중인 그런 모델입니다. 그리고 이 차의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당연히 이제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모델이고요. 그리고 이제 출력은 지금 A4 라인에서 에스포를 제외하고서는 가장 높은 출력을 보여주는데 이백육십오 마력에 삼십칠 토크 정도의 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뭐 사실 이런 체구에서 이백 마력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좀 놀랍긴 한데 평균은 백구십 마력 정도로 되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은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이번에 이 에이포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외형에는 이제 뭐 크롬 포인트 뭐 이런 것들이 좀 더 살아났고, 그리고 이제 좀 라인업들이 추가가 되었는데 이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는 그래도 이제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이랑 동일한 가격이지만 또 이제 엔진 자체가 다르고 뭐 어쨌든 이런 주행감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좀, 어, 말씀을 드리고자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. 사실 외형은 어, 크게 볼 게 많이 없는 게 이제 거의 이제 아우디는 패밀리룩이 많다 보니까 거의 뭐 전면이나 후면부 이런 거랑 좀 많이 비슷한 편이에요. 근데 이제 에이포부터는 뭐 이제 turn signal이 뭐 들어가는 모델이 있고 안 들어가는 모델이 있는데, 예, 이 모델은 당연히 이제 turn signal 램프, 뭐 이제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, 어 뭐 일단 디지털 계기판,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 이런 거 다 있고요. 그리고 또 놀라운 점은 이 자그마한 체구에도 뭐 통풍 시트 뭐 이런 것도 또 야무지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런 뭐 도어 부분 이런 부분은 뭐 다른 이제 라인도가 똑같고, 뭐 이런 조명 건드리는 부분도 똑같아요. 이제 다만 이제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 센터를 봤을 때, 어, 에이 세븐부터는 화면이 이제 이런 물리식 버튼보다는 네, 이런 이제 디스플레이가 이제 상단 하단으로 이제 자리를 하는데, 에이포는 엔트리 모델이라 그런지 뭐 이런 물리적인 버튼들이 아직도 존재를 합니다. 뭐 그리고 이제 오토 홀드 기능도 있고요. Stop and go 뭐 이런 기능도 있고, 그래서 이제 연비는 네, 복합이 이제 십이 점 이 정도로 나온다고 하는데, 어, 실제로 지금 이 차의 트립을 보면은 네, 구 점 이 정도가 나옵니다. 이게 아마 네, 구 점 일 정도 나오는데 이게 뭐 운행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정도인 것 같은데, 뭐 장거리 주행할 때는 더 그만큼 더 나온다는 뜻이니까 뭐 가솔린이어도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요즘 요소수 문제가 또 한창 심각한데 뭐 그런 거에도 이제 영향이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차량 일단은 한번 또 야무지게 목적지까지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주행 모드는 다 똑같아요. 이게 아우디는 예, 주행 모드가 일반 컴포트가 있고, 그리고 다이나믹, 뭐 이거 그냥 스포츠 모드죠. 네, 다이나믹 있고, 네, 이런 에코 모드, 그리고 뭐 승차감 위주의 모드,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, 일단은 뭐 승차감 모드는 얼마나 승차감이 편안한지 한번 일단 이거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오토 홀드가 있기 때문에 예, 똑같이 이제 브레이크만 떼서 이제 그 주행이 되는 방식이 아니고 엑셀을 밟아줘야 이제 차가 나가기 때문에 예, 그런 부분은 이제 안전상의 이유로 이제 많이 채택을 하는 방식이죠. 그래서 뭐 이 부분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뭐 막히는 시내에서 나도 모르게 이제 브레이크를 다 안 밟고 있을 때 예, 차가 이제 서서히 굴러가는 거 못 느낄 때도 있거든요. 예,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오토 홀드의 기능이 상당히 좀 유용하게 쓰이고 있고, 그리고 아우디는 특이하게 그 사각지대 보면 원래 이제 사이드 미러에 노란불이 들어오게 되는데, 사이드 미러 쪽에 노란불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미러 커버 쪽에 이 검정색 라인 보이시죠? 저쪽에서 점등이 되기 때문에 예, 사각지대 확인이 좀 더 쉽다는 점. 예, 뭐 시야를 이 정도만 갖다 대도 예, 충분히 보이기 때문에 확인 자체가 매우 쉽습니다. 사실 이제 이런 데 보면은 빈 버튼들이 있는데, 네, 원가 절감의 이제 흔적이긴 하지만 저는 이 버튼 하나로 만족이긴 합니다. 이 통풍 시트의 유무는 진짜 커요, 요거는. 네, 특히 요즘같이 여름에 이제 너무 더울 때는 매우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에 일단은 승차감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, 사실 뭐 승차감이 뭐 엄청 좋다 뭐 이런 거는 좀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아반떼 느낌? 뭐 아반떼가 뭐 승차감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 정도로 그냥 평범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가 아직 이십일 년식이고 이십이 년식이 내년에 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, 지금 이십일 년식이다 보니까 지금 차량가가 육천대, 뭐 오, 육천대 하는데도 불구하고 할인은 거의 십 퍼센트가 넘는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어요. 거의 이제 십육 퍼센트에 가까운 할인율을 보여주는데, 수입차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좀 적절한 차량가라고 생각이 되고, 육천이백에 십사 퍼센트 정도라고 하면은 뭐 거의 칠백만 원 가까운 할인인데, 이제 오천짜리 깡통 수입차 살 바에는 네, 이런 프리미엄 있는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이 더 낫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뭐 편안한 모드는 말 그대로 편안하고 자시고를 뭐 느끼지 못할 정도인데, 자동으로 지금 세팅을 바꿨는데 네, 자동도 네, 승차감이 크게 다를 건 없어요. 근데 이제 다만 좀 이 엑셀의 반응이 달라진 것 같은데, 좀 더 이제 뭔가 엑셀을 밟았을 때 반응이 좀 더 빠른 느낌. 근데 아우디 차들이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뭐 일부 모델에 이제 터보렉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, 뭐 이 차도 마찬가지로 터보렉 마찬가지로 있고요. 그리고 속도가 영으로 줄게 되면은 네, 자동으로 네, 오토 홀드 기능이 켜지기 때문에 네, 이 부분도 굉장히 유용합니다. 보통 벤츠의 경우는 브레이크를 쭉 밟아야지 오토 홀드가 작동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시속이 영으로 떨어지면 걸리기 때문에 뭐 이 부분도 매우 편안한 것 같고요. 뭐 핸들 열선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야무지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약간 벤츠는 화려한 실내가 강조가 되고 비엠더블유는 좀 뭔가 비엠만의 그 M스포츠 감성이 있는데, 요거는 이제 S라인 패키지가 적용되었는데도 그냥 너무 심플하다는 게 뭐 단점이자 장점인 것 같아요. 뭐 이제 굉장히 심플하고 뭐 스티어링 휠에도 버튼들도 많이 간소화되어 있고 paddle shift도 뭐 조그맣게 이렇게 있고, 오히려 이런 심플함 때문에 이런 아우디를 찾아주시는 분도 많다고 하는데 나름 매력이라고 하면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지금 주행 모드를 그냥 자동에서 다이내믹으로 바꿔서 네, 스포츠 모드라고 하죠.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스포츠 모드로 두면은 스티어링 휠도 좀 약간 단단해지는 느낌이 있고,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알피엠도 좀 조금 더 올라가는 네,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확실히 반응이 빨라지다 보니까 엑셀을 밟았을 때 그 앞서 말씀드린 뭐 터보렉 부분 이런 부분도 많이 줄어드는 것 같고요. 네, 확실히 밟는 대로 잘 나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단은 그냥 에이포 프리미엄이라고 하면은 사실 아우디 라인업에서 가장 높은 이제 트림을 뜻하는데, 이제 에이포에 이제 요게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뭔가 이 아기자기한 차에다가 네, 많이 때려 넣은 느낌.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사각지대 그 이제 점등 방식은 저런 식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미러를 보지 않아도 이제 황색 등으로 사각지대에 차가 있구나 라는 점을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. 뭐 이 차가 이백육십 마력대로 세팅이 되었다고 하는데 사실 뭐 일반 도로에서 그거를 끝까지 쓸 수는 없어요. 근데 뭐 제 기준에서는 뭐 사실 뭐 국내 차량들은 최소 뭐 백팔십 마력에서 이백오십 마력 정도만 되더라도 충분히 뭐 빠를 땐 빠르고 좀 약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마력의 수치라고 보고, 뭐 삼백 마력, 사백 마력은 사실 서킷을 가지 않는 이상은 예, 뭐 크게 그 마력을 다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네, 좀 무의미하다고 느끼는 편인데, 그래도 일단은 뭐 스포츠 모드로 하면은 확실히 시원시원하게 잘 달려줍니다. 그리고 뭐 이런 알림 기능도 굉장히 잘 나오는데, 예, 뭐 이번에 또 신규 확진자가 이천구백 명이 나왔다고 하네요. 그리고 에어컨은 이제 로타리 방식이긴 한데 뭐 비엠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방식이긴 하죠. 예, 로타리 방식이고, 여기 이제 옵션에 있는 이제 바로 하단 버튼을 통해서 예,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터치로도 작동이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눌렀을 때 클릭으로도 예, 작동이 됩니다. 뭐 쓰리존 에어컨이라고 하죠. 네, 기본적으로 쓰리존이기 때문에 뭐 풍량 자체도 좀 많이 나오는 편이고, 뭐 제가 좀 재밌는 차들을 많이 타보긴 했는데, 확실히 이게 제가 기존에 이제 재규어를 타고 그 다음에 이제 엠 사사공 아이를 타고 또 벤츠를 타고 이 차를 타보니까 예, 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주행 운전이 엄청 재밌다 막 이런 거는 느끼지 못할 정도긴 해요. 근데 이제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필요시에는 확실히 달려줄 수 있는, 예, 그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점.
저도 이 차를 여성 오너분께 차를 드린 적이 있는데 두 분 다 이제 벤츠를 보시다가 어 이제 뭐 승인 부분도 그렇고 가격적인 뭐 할인 부분도 그렇고, 네, 그런 것 때문에 좀 이제 진행이 수월하지가 않았는데 결국에는 이제 아우디 차량을 보시고 비엠더블유도 있었지만 어 은근히 이 아우디를 좀 많이 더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이 아우디로 진행을 해드렸는데, 네, 그만큼 뭐 여성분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이고, 뭐 제가 타고 있지만 이제 뭐 사회 초년생까지는 아니어도 수입차로 첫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이렇게 쏘쏘하게 잘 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차량입니다. 혹시 저는 이제 고성능 전문적으로 좀 타다 보니까 뭐 주행이 재밌다 이런 거는 아예 없긴 한데, 뭐 수동 모드 시에도 굉장히 좀 재밌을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에스트로닉 이제 팔 단 미션 들어가기 때문에 예, 알피엠 영역도 뭐 이렇게 높이까지 있고요. 디젤은 그렇지 않지만 이렇게 팔 단까지 뭐 레드 존도 딱 이제 육천 알피엠 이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고속도로 같은 데서 paddle shift 사용하면은 그래도 좀 나름 좀 이 변속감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우디는 이 라이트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지금 운전을 하다 보니까 사실 보여드릴 수 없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한데, 뭐 방향지시등, 점등시나 뭐 이제 비상 깜빡이 켰을 때 물 흐르듯이 나오는 이제 그 램프가 제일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하죠. 그래서 지금 이제 이십일 년식에서 이십이 년식으로 아우디의 전 차량들이 다 넘어가는 추세인데, 에이포는 그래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이식스보다는 비주류다 보니까 재고가 뭐 엄청 많은 것도 아니지만 지금처럼 뭐 못 찾을 정도로 부족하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. 그렇다 보니까 뭐 할인도 뭐 이렇게 십사 퍼센트, 십육 퍼센트씩 하는 거고, 네, 뭐 컬러별로 좀 다양하게 있는데 아마 이십이 년식이 들어오면은 네, 할인이 또 줄어들 겁니다. 무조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고, 입항 물량도 이십일 년식이 들어오던 물량보다 훨씬 더 적어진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추천을 드리는 게, 뭐 이 정도 트림을 보신다고 하면은 사실 할인 받고 살 수 있는 차를 많이 보실 텐데, 예, 삼 시리즈나 이런 거랑 비교를 하더라도 압도적으로 많이 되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, 가솔린이라는 점과 또 이백 마력 이제 중후반대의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거는 뭐 이 정도 가격에 있어서는 충분히 가성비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또 차체 자체도 굉장히 좀 약간 미니멀한 사이즈다 보니까 주행이나 이런 것도 좀 많이 편하고요. 그리고 뭐 주차 시나 뭐 어디 뭐 주행 시에도 많이 주행이 좀 편하다는 점. 이제 운전 초보이신 분들은 아마 이 부분이 적응이 잘 안 돼서 차 크기 때문에 아마 걱정이 많으실 텐데, 확실히 이거 차 자체는 그냥 실물로 봤을 때 그냥 아반떼 정도의 크기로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마력수는 이백 마력인 아반떼, 뭐 그러면은 말 다 했죠. 어, 지금도 제가 다이나믹 모드로 주행을 하고 왔는데 연비 자체도 팔 점 구, 구 킬로미터 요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뭐 스포츠로 뭐 조져도 막 그렇게 연비가 막 나쁘고 그러지가 않아요. 효율도 좋고 연비도 좋고 가성비도 좋은 이 차를 제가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, 아마 이제 내년 초부터는 좀 더 이제 이 에이포도 이제 이십이 년식 때문에 서서히 이제 들어오지 않을 예정인데, 지금 있을 때 하시는 게 백 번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프로모션에 대해서는 제가 간단하게 공개를 해드리고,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느껴본 주행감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너무 좀 약간 심심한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, 어쨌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차량이 궁금하고 실제 구매를 예정이신 분들도 보실 텐데, 보시더라도 충분히 뭐 후회는 없을 것 같고, 물론 국내 시장에서는 이 감가라는 거는 무시를 못하지만 어쨌든 탈 때만큼은 만족을 하면서 탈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프로모션이 많이 되는 만큼 지금의 구매, 구매 기회를 잡으시면은 어, 아마 기분 좋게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차를 리스나 렌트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제가 직접 나서서 프로모션 더 받아드리거나 뭐 이제 어려운 승인에 대한 문제까지 해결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어, 그런 부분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네, 요 상단에 있는 연락처 통해서 박 팀장 찾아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에이포 사십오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시승기는 네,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. 어, 다음에 또 대중적인 차량 가져와서 또 재미나게 한번 시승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박상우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